예수님의 부활, 참 놀랍고 특별한 사건이죠. 예수님의 부활은 단순히 죽음을 이겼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살아있는 희망과 새로운 시작을 이야기해 줍니다. 첫째, 부활은 새로운 생명의 시작을 보여줘요. 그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끝이 보이지 않더라도 항상 새로운 출발점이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둘째, 예수님의 부활은 용기와 믿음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죽음조차 두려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며 어떠한 어려움에도 믿음을 잃지 않는 강한 마음을 가지라는 거죠. 셋째, 사랑의 승리를 상징해요. 모든 고난과 시련에도 불구하고 결국 사랑이 이긴다는 것을요. 네 번째, 부활은 우리 사이의 화해와 용서를 이야기합니다. 과거의 상처와 아픔을 극복하고 서로를 용서함으로써 새로운 관계를 맺을 수 있다는 희망의 증거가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다섯째, 공동체의 중요성을 강조해요. 부활 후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면서 그들을 하나로 묶고 서로를 챙기며 살아가라고 하신 모습이 우리에게도 서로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은 다섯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새로운 생명의 시작, 용기 있는 믿음, 사랑의 승리, 화해와 용서, 그리고 공동체의 사랑. 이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강력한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를 넘어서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큰 소망이 됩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 어떤 상황에 처하든 그 메시지를 기억하면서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